자, 안녕하세요. 날마다 미국 주식 레버리지 ETF 구매하는 남자 데레사남입니다. 저는 현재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정도, 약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을 보고 있고요. 제 계좌는. 어, 제가 주로 투자하는 종목은 지금 보시면은 현재 어, soxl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 그리고 QLD 나스닥 두 배 레버리지, 그리고 TQQQ 나스닥 세 배 레버리지, 셋 다 롱이죠. 어, 우상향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세 개의 레버리지를 가지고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까지 비중이 크진 않았는데요. 올해 사월에 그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어, 기본적으로 관세를 그 보드지에다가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그거 발표했을 때 굉장히 폭락했던 때 기억하시나요? 그때 저는 제 계좌가 굉장히 마이너스까지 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삼천만 원까지도 갔었는데 이게 다 이제 그 쇼츠로만 제가 올렸어서 가지고 지금 이 동영상이 확인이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마이너스 삼천만 원까지 갔을 때 계속해서 날마다 soxl을 백오십 달러씩 구매를 했습니다. 그 결과 soxl 자체가 약 오천만 원 이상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되었고, 지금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해서 지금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예수금을 마련을 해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미국 주식 어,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 경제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굉장히 어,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 가지고 제가 날마다 계좌 인증을 하면서 좀 보여드리고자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시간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영상을 짧게 짧게 찍어가지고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제 계좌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거를 느끼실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뭐 채 열두 시간도 남지 않았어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오를 것 같으세요? 내릴 것 같으세요? 실적은 당연히 무조건 잘 나올 거예요. 근데 오를 것 같다. 실적이 잘 나오니까 오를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유튜버들도 있죠. 그리고 아, 실적이 지금까지 계속 잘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기대치가 너무 높기 때문에 오르지 못할 것이다. 떨어질 것이다. 예측하는 유튜버들도 있죠. 누구 말이 옳을까요? 그거는 아무도 모르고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 시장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다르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그걸 예측하는 것 자체가 문제라는 거예요. 뭐 엔비디아 실적 발표 굉장히 중요하죠. 굉장히 큰 변곡점이 될 수도 있고, 지금 약간 그 파월의 발언 이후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것을 좀 더 끌어올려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폭제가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될지 그 누가 알겠습니까? 그 알 수가 없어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면은 뭐 soxl이 됐든 큐엘디가 됐든 티큐큐가 됐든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르거나 내리거나 할 텐데, 오르거나 내리거나 해요. 뭐 보합일 수도 있고요. 아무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예수금을 가지고 이를 대응할 준비를 해야 된다. 어, 엔비디아의 어떤 그 실적이 아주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펀더멘탈이 손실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많이 내린다. 반도체 이티에프나 뭐 나스닥이나 많이 내린다. 그건 뭐다?
추매할 기회라는 거예요. 예수금 가지고 있는 거를 몰빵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조금 지금 날마다 구매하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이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다. 뭐 만약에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와가지고 시장이 이걸 보고 환호해가지고 굉장히 또 쏘아 올린다, 하나의 기폭제가 돼가지고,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른 거에 맞춰서 삼십 퍼센트의 예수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는 또 좀 뺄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게 더 오를 수도 있는데 너무 아깝지 않아요? 아깝죠. 더 내릴 수도 있잖아요. 올랐다 내릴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니까 항상 예수금 삼십 퍼센트를 준비할 수 있게끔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 만약에 예수금 삼십 퍼센트가 뭐 예수금 사십 퍼센트가 된다. 떨어지면 사십 퍼센트가 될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우리는 지속적으로 또 분할 매수를 해서 좀 더 수량을 늘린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우리가 어, 주식을 가지고 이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가지고 손해볼 일은 없다. 손해볼 일 없습니다. 장담하건대 이게 상폐되지 않는 한 저는 계속해서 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수량을 늘릴 거기 때문에 떨어지면은 수량을 늘려서 좋고 오르면은 조금 또 익절해가지고 예수금을 좀 더 많이 확보해 놓을 수 있으면 그러니까 좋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전 날마다 지금은 큐엘디를 이제 soxl과 이 티큐큐큐 솔직히 제가 봤을 때도 많이 올랐다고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많이 올랐다라는 것 자체가 저만의 어떤 판단이고 제가 그렇게 뭔가 예측을 잘하고 뭔가 많이 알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큐엘디를 저는 요즘에 날마다 팔십 달러씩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팔십 달러니까 지금 환율로 치면은 뭐 한 십일만 원 정도 되겠죠. 그래서 날마다 십일만 원씩 큐엘디를 구매를 하고 있고요. 음, 그런 측면에서 제 계좌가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난 이후로 어떻게 될지 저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 만약에 저는 많이 오른다면은 조금 또 익절을 해가지고 예수금을 확보를 할 거예요. 많이 떨어진다면은 그때는 큐엘디 팔십 달러뿐만 아니라 soxl도 또 조금씩 구매를 시작해볼 수 있겠죠. 제가 생각하는 대로 많이 떨어진다면. 그렇기 때문에 전 너무 궁금합니다. 너무 궁금하고 기대는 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오늘 뭐, 뭐 새벽에 제가 막 이렇게 잠을 설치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또 내일 저의 본업이 있잖아요. 그 본업을 가지고 예수금을 또 많이 만들어가지고 투입을 해서 수량을 늘리는 것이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식으로 주식을 하는 것이 우리가 장기적으로 굉장히 높은 확률로 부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를 제가 실천해 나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제 계좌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